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2가 조금 상황이 복잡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2를 스토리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의로 한 개의 제품을 택하였더니 불량품이다. 어떤 경우가 있어요? A 공장에서 만들어졌는데 얘가 A 공장에서 만들어졌는데 불량품이 나올 때도 있겠지. 맞습니까? 자, 그리고 B 공장에서 만들어진 걸 택해서 불량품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이 불량품이 나오는 요 경우는 뭐라고 놓는다? 사건을 2라고 잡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A 공장은 A고 B 공장은 B겠지. 그러므로 나는 얘를 가지고 P2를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구해봅니다. 시작. 식 세우기 시작. P, A, P, E, 바, A 플러스 P, B 곱하기 P, E, 바, B라는 식을 쓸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내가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자, A의 확률을 구할 건데 어떤 조건 하에서? 2라는 조건 하에서. 그래서 나는 P, E 분의 P의 A 교집합 2를 풀면 된다. 그런데 P를 저기에 선생님이 쫙 해놨지. P2라는 녀석은 어떻게 표현 가능하다? 부른다. 시작. P, A, P, E, 바, A 플러스 P, B, P, E, 바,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그러면 요 분자하고 같은 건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앞에 거, 앞에 거. 그쵸? 그래서 오, 얘랑 똑같은 녀석은 바로 요 앞에 거니까 앞에 거 분모 계산하면서 분자까지 같이 계산하면 되겠다라고 이제 결론을 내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PA, 예. 자, A에서 제품을 택할 확률 몇 퍼센트입니까? 0.4, 40%니까. 자, 그런데 A에서 제품을 택했는데 불량품이 나올 확률 몇 퍼센트입니까? 0.02 더하기. 자, 제품을 B에서 뽑아낼 확률은 0.6. B에서 뽑아냈는데 불량품일 확률은 0.05. 그리고 요 녀석 계산한 똑같은 녀석은 분자에 요렇게 놓고 답을 계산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답 내신 분들 답 몇 나옵니까? 19분의 4. 네, 19분의 4 나오겠습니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구조가 이해가 되시죠? 보이셔야 합니다. 네.
지워도 될까요? 네. 지우면 안 되나요? 되나요, 간협은? 네. 진짜?
네.
네, 이렇게. 자, 지워도 되죠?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똑같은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머니 A에는 흰 구슬이 3개, 검은 구슬이 4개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흰 구슬이 4개, 검은 구슬이 2개 들어있다. 두 주머니 중 하나를 임의로 택하여 두 개의 구슬을 꺼낼 때 나온 구슬이 흰 구슬 1개, 검은 구슬 1개일 때 꺼낸 구슬 2개가 모두 주머니 B에서 나왔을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자, 꺼낸 구슬 2개가 모두 주머니 B에서 나오는 사건, 나 뭐라고 둘 거다? B라고 넣을 거예요. 그런데 이 B 앞에 뭐뭐 할 때 막 요런 말이 나와 있죠. 두 주머니 중 하나를 임의로 택하여 두 개의 구슬을 꺼낼 때 이 구슬이 하나는 흰 구슬, 하나는 검은 구슬이다 라는 거 E라고 쓸 거야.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B는 간단한데 E의 상황이 조금 복잡하지? 그래서 우리는 이 E의 상황을 스토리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온 구슬이 흰 구슬 한 개, 검은 구슬 한 개가 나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 A를 택했는데 흰 구슬이 한 개, 검은 구슬이 한 개 나오는 경우. 혹은요, B라는 주머니를 택해서 흰 구슬이 한 개, 검은 구슬이 한 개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흰 구슬 한 개, 검은 구슬 한 개 나오는 요 경우를 뭐라고 부를 거다? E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주머니 A를 택하는 경우는 A, 주머니 B를 택하는 경우의 사건은 B라고 놓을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얘를 이용해서 PE를 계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쫙씩 불러봅니다. 시작. P, A, P, E, 바, A 플러스 P, B, P, E, 바, B. 정말 쉽죠? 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결국 구하려는 녀석은 P의 몇 되겠습니까? B 바 E의 확률이죠. 자, 이제 한 큐에 갈 거야. 얘를 써주면 원래 P분의 P B bar E지? 근데 P를 저 녀석을 이용해서 막바로 써도 되겠네. 불러볼까? 시작. P, A, P, E bar A 플러스 P, B, P, E bar B 분의. 자, 분자는요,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을까? 뒤에 있는 거랑 똑같을까? 분자에 있는 식은 뒤에 있는 거랑 똑같겠죠. 예, 그래서 와, 얘네 둘은 똑같은 식이야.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제 확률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A, A를 뽑을 확률 2분의 1 곱하기. 자, 이제 주머니 A를 뽑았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흰 구슬 한 개, 검은 구슬 한 개를 뽑을 확률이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요, 주머니에는 총 A에는 7개의 구슬이 있어요. 나는 7개에서 몇 개를 뽑을 예정이다? 2개를 뽑을 예정인데 흰 구슬이 하나 나와야 되므로 3실, 검은 구슬이 하나 나와야 하므로 4실이라고 이런 식으로 식 세우기 할 수 있다, 없다? 있다요. 되겠습니까? 더하기. 자, 이제 PB. 주머니 B를 뽑을 확률 몇입니까? 2분의 1이에요. 자, 주머니 B를 봤더니 흰 구슬이 4개, 검은 구슬이 2개, 총 6개의 구슬이 있네요. 그래, 6개 중에서 2개를 뽑는데 흰 구슬 4개 중에 하나 뽑고 검은 구슬 2개 중에 하나 뽑고 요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 오는 계산값을 그대로 여기에 실어가지고 답을 내시면 되겠죠. 자, 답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은 왠지 계산을 해줘야 될 것 같은 느낌? 예. 자, 요 녀석 계산하면 7, 6, 2, 1. 그리고 얘는 3 곱하기 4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2 분자에다가 올려버려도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6, 5. 여기 4하고 2가 있는데 여기에 이 2를 요 분자에 올려버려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요 녀석 우선 계산을 해보니까 예, 15분의 4 나오네요. 그러므로 분자에도 15분의 4 그냥 계산해서 이렇게 써줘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자, 3, 2, 6, 2, 2는 4 해서 7분의 2 나오네요. 자, 얘는 7분의 2 더하기 15분의 4분의 15분의 4라는 요런 값이 나왔어요. 선생님 어디 잘못 계산했나? 어디가 잘못됐지? 맞나? 뭐 맞겠지. 뭐 계산해보고 가자. 자, 요거 번분수네요. 분모 분자에 몇 곱하면 되겠습니까? 7 곱하기 15 계산하면 될까요? 자, 그래서 얘 계산하면 30 플러스 28 그리고 계산하면 28 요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58분의 28 하게 되면 얘 몇이 되겠습니까? 29분의 14 요런 답이 나오겠습니다. 29분의 14 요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쉬워요, 어려워요? 할만하지? 자, 네 번째 문제 여러분에게 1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푸세요.
답 내신 분은 답을 얘기해 주세요.
13.7.
13분의 7 정답입니다. 자, 15초에 같이 갑니다. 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무늬 상자에는 흰 공이 4개, 검은 공이 5개, 별무늬 상자에는 흰 공이 3개, 검은 공이 4개 들어있다. 두 상자 중 하나를 임의로 택하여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왔을 때 꺼낸 공 두 개가 모두 꽃무늬 상자에서 나왔을 확률을 구하래요. 꽃무늬 상자에서 나온 사건을 선생님이 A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별무늬 상자를요 B라고 이렇게 놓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 뭐뭐 할 때라는 조건이 붙어 있죠? 그래서 요 조건에 대해서 선생님이 2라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복잡한 모든 상황은 2에 걸쳐 있지? 그래서 2의 스토리라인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왔는데 어떻게 나와? 꽃무늬 상자를 택했는데 흰 공이 두 개가 나오거나 혹은 별무늬 상자를 택했는데 흰 공이 두 개가 나오거나 요런 경우일 거예요. 우리는 흰 공이 두 개 나오는 요걸 뭐라고 부른다? E라고 부르고 얘를 A라고 부를 거예요. 얘를 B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PE를 짤 수 있겠네. 식 부른다. 시작. P, A, P. 소리 안 내나? 시작. P, E bar A 플러스 P, B, P, E bar B. 요렇게 식 세우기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 확률이니까 나는 A의 확률을 구하는데 무슨 조건 하에서? 2의 조건 하에서 구할 거야. 근데 2는 내가 저기 다 구해놨죠? 적도록 하겠습니다. 불러 시작. P, A, P, E bar A 플러스 P, B, P, E bar B 분의, 예, 분자에 있는 식은 앞식과 같을까? 뒷식과 같을까? 앞식과 같겠죠. 그래서 그냥 P, A 교집합 E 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얘하고 얘는 결국 계산하면 같은 식이야 라고 표시만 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합니다. PA 뭐예요? 꽃무늬 상자를 뽑을 확률 2분의 1. 꽃무늬 상자를 뽑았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예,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와야 한답니다. 자, 꽃무늬 상자에는 공이 총 9개가 있는데 9개 중에서 내가 2개를 뽑을 건데 그 중에서 흰 공이 2개 나왔으므로 4C 2 이렇게 식을 적을 수 있다 없다? 있다. 더하기, 자, 별무늬 상자를 뽑을 확률 2분의 1이다. 별무늬 상자에는 총 몇 개의 공이 들어있습니까? 7개. 7개 중에서 2개를 뽑는데 흰 공 3개 중에서 2개를 뽑을 확률을 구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요 계산은 결국 요 계산과 일치하겠다라고 놓고 이제 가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의 1, 2, 1, 1 약분 되니까 얘는 9, 8, 4, 3 더하기 2분의 1에 2, 1, 1 약분 되니까 3, 2, 7, 6 이렇게 적어놓고 예, 요 녀석 2 그리고 3, 3, 2, 4, 8 이래서 몇 나옵니까? 12분의 1 나오네요. 자, 그러므로 여기도 12분의 1, 여기도 12분의 1. 얘는 계산해서 요렇게 돼서 14분의 1 요렇게 나오네요. 자, 분모 분자에다가 몇 곱하면 되겠습니까? 12 곱하기 7 하면 되나요? 네. 자, 최소 공배수인 12 곱하기 7을 계산하면 7 플러스 6분의 7 뭐 요렇게 나와서 답은 몇 나오겠습니까? 13분의 7 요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되겠습니까? 네. 쉽지? 계속하니까. 네. 자, 그러면 10페이지 위에 있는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푸세요.
답을 내신 분은 답을 외쳐주세요. 오늘은 10페이지까지 하고 예, 내일 연결해서 하면 되겠네요. 19분의 7. 그 아래 문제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 이 패턴을 네 문제나 연습했어요. 그래서 이제는요, 좀 익숙해졌다라는 전제에 조금 더 빨리 식을 줄여서 푸는 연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봤을 때 뭔가 좀 복잡한 상황이 있는데 최종적으로 그 경기장이 A 구장이었을 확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므로 얘 보자마자 우리는 PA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런데 뭐뭐 할 때라고 나와 있으므로 얘가 조건부 확률이 될 것이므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를 딱 보니까 이 팀이 승리하는 상황이 조금 복잡하죠. 어떤 상황이 있습니까? A구장에서 경기를 치러서 승리하거나 A구장이 아닌 곳에서 경기를 치렀는데 승리하거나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막바로 갈 겁니다. A구장에서 경기를 치렀는데 몇 되겠습니까? 0.2. 승리했대요. 며칠 곱해주면 되겠다? 0.7 더하기. A구장이 아닌 곳에서 경기를 치렀다. 몇입니까? 0.8. 그런데 그 A구장이 아닌 곳에서 이겼어요. 몇입니까? 0.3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요 분자에 오는 녀석이 둘 중에 누가 같음을 알 수 있다? 앞이야, 뒤야? 앞이 같죠? 그래서 요 녀석 계산해서 0.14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0.14 더하기 8, 0.24분의 0.14 해서 계산했더니 얘는 38분의 14 나와서 19분의 7이다 라는 요런 답이 나오겠죠. 자, 이 구조가 조금 익숙해지면요, 그냥 요런 식으로도 답이 술술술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아래 있는 문제 해볼 수 있겠네. 해보세요. 자, 이제 스토리라인이 머릿속에서 빠르게 되면서 막바로 답내는 훈련 해보시기 바랍니다.
41분에 38. 1분에 30.
41분의 38 정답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한번 풀어보십시오. 30초 후에 선생님이 아래에 있는 문제 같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 사람은 될 때까지 상황을 표현을 하고 스토리를 짜고 식을 세우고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그 스토리라인이 머릿속에서 쭉쭉쭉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우리 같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상황이 막 복잡해. 앞에 막 설명해놨어요. 다 필요 없고 그 사람이 실제로 금속을 지니고 있는 사건을 A라고 할 거고요. 그 앞쪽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 이 조건을 E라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구하려는 확률은 P, A bar E를 구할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E의 상황이 조금 복잡하죠. 자, 임의로 한 사람을 택하여 금속 탐지기로 조사하였더니 금속을 지녔다고 적발했대요. 자, 금속을 지녔다고 적발할 수 있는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지. 금속을 지녔는데 금속을 지녔어요 라는 경우와 금속을 안 지녔는데 금속을 지녔어요 라고 적발하는 경우, 두 가지 경우 다 써줄 겁니다.
우선요, 금속을 지녔어. 몇 퍼센트 되겠습니까?
40.
예. 총 100명의 승객 중에서 금속을 지닌 사람은 40%니까 0.4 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금속을 지녔는데 금속을 지녔다고 적발했어. 확률은 0.95 되겠습니다. 금속을 지니지 않았다? 0.6. 금속을 안 지녔는데 금속을 지녔다고 예, 잘못 적발했다? 0.05 되겠습니다. 자, 둘 중에 누굴까? 분자와 같은 녀석은 압식일까요? 뒷식일까요? 압식 되겠죠.
압식.
그래서 0.4 곱하기 0.95가 분자에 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41분의 38 이라는 답이 나오게 될 거예요. 되겠습니까? 이제 잘할 수 있겠죠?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독립과 종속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과 미적분 수업입니다. 이과 미적분 들으시는 분들은 앉아 계시고, 네. 네, 안녕히 가십시오.